톱스타뉴스 서승아 기자, 배우 이정재가 최대 주주로 있는 아티스트 컴퍼니가 아티스트 유나이티드와의 합병 절차를 이달 중 완료할 예정이다. 아티스트 컴퍼니와 아티스트 유나이티드에 따르면 이달 2일 합병 주요 조건이었던 반대 주주들의 매수 청구권 행사 금액이 80억 원 미만으로 집계된 것으로 알려졌다. 앞서 아티스트 유나이티드는 지난해 10월 31일 내목내인 주주총회에서 이정재, 정우성, 이태성 아티스티드 대표 등을 사내이사로 선임하는 안건 등을 모두 가결했다. 이어 사명을 변경했다. 또 아티스트 유나이티드는 같은 해 12월 13일 임시주주총회에서 국내 top tier 매니지먼트사인 아티스트 컴퍼니와의 합병 안건을 가결하며 첫 관문을 통과한 바 있다. 이에 따라 아티스트 컴퍼니와 아티스트 유나이티드 간 합병 무산 가능성이 사실상 사라져 이달 내에 합병 절차가 완료될 예정이다. 이로써 아티스트 컴퍼니의 매니지먼트 및 콘텐츠 제작 사업 부문이 아티스트 유나이티드에 통합되며 자회사인 아티스트 스튜디오까지 역량을 결집해 하나의 아티스트 그룹으로 재탄생할 전망이다. 관계자는 합병이 가시화됨에 따라 황경주 신임 대표를 중심으로 내실을 다지고 통합된 하나의 회사로서 지속적인 성장을 이룰 것이다. 양사의 강점을 결합한 새로운 사업 전략을 통해 장기적인 경영 안정성과 글로벌 경쟁력을 확보하겠다라고 밝혔다.